루치우스, 연습 아까 다 끝난 거 아니야?
아, 근데 연습을 해야 이번 크리스마스 이브 때 독주회를 하지.
독주회?
너네 신학교의 전통 몰라? 아, 크리스마스 이브 때 밤마다 모여가지고 공연을 하거나 시낭송을 한대. 난 바이올린 연주하려고. 야야야, 이거 어때? 너가 시낭송하면 내가 바이올린 연주를 해줄게.
아니! 그럴 일 절대 없어. 그리고 연습 좀 그만할래? 애들 얼굴 좀 봐. 괴로워 죽겠다는 표정 안 보여?
괴롭다고? 왜?
아니, 네가 쥐고 있는 그 바이올린이 마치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 같은 소리를 하루 종일 듣고 있었어.
쓸데없는 생각이 적히는 네 수첩보다 내 바이올린이 낫지 않겠냐? 성적에 도움 하나도 안 되는 현실과 동떨어진 생각만 적고 있는 거잖아.
현실과 동떨어진 생각? 그러는 넌 생각이라는 걸 좀 하는 게 어때?
내가 생각을 안 한다는 말로 들리네?
넌 늘 우리를 통제하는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랑 똑같이 하잖아.
그야 선생님들은 우리에게 항상 옳은 말씀만 하시니까 그렇지.
어른들이 하는 말 앵무새처럼 따라하지 말고 생각이란 걸 좀 해봐.
어, 나! 네 공상보단 나을걸.
어린애들은 모르겠지.
어린애?
학생들의 불순물을 가라앉히고 액체에서 고체로 만들려는 계획 맘대로 다루기 쉽도록
뭐라는 거야? 멋대로 떠들어대지 마.
지루해.
더 듣고 싶지 않아.
다 똑같은 미래 내 계획에 없어.
불필요한 생각들, 네 계획 그딴 거 필요 없어.
공장에서
제멋대로 끄적인 근거 없는 공상 따위 혼자서 나 해.
직원의 부품 같은 인생 따위 차라리 없는 게
듣지 않는 게 나아.
니들 공부 왜 해? 목표가 있어서 하는 거야? 아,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의 목표 같은 거 말고.
그 목표가 곧 내 목표이기도 한데?
너넨 학교에서 신입생들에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라고 생각해?
훌륭한 인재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언제나 속세와 구별된 삶을 살게 하고 학생들에게 학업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언제나 규칙 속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철저하게 규정.
정신 차려!
야!
의미도 모르고
어른들이 하는 말, 그 말만 믿으면 문제 없어.
짓거리는 그 말들 지킬 거야.
제멋대로 끄적인 근거 없는 공상 따위 혼자서 나 해.
이미 답이 정해진 통제 속에 내 생각 가둘 수 없어.
아무랑 재수없어.
자.